자, 도라에몽 가죠. 아, 좀 늦었네. <laughs> 아, 놀다 늦었는데. 근데 이 게임은 거의 잡담 게임입니다. 평범이라뇨. 못생긴 거예요. 본인이 봤을 때 평범한 거면요, 못생긴 거예요. 뭘 모르시네. <laughs> 내가 봤을 때 거울 봤는데 잘생겼어. 못생긴 거예요. 근데 거울 봤는데 평범해. 매우 못생긴 거예요. <laughs> 진짜야. 아이, 뭘 모르시네 진짜. 아이. 나 정도면 괜찮지 않나? 못생긴 거야. <laughs> 아닌 거예요. <laughs> 큐피.
よしよし。
다 이유가 있다니까? 저는 부천 원빈이라니까. 사람들이 뭘 모르시네. 제가 걸어 다니면요, 그냥 번호가 엄청 따여요. 고구마 봐. 아, 지금 노래인데?
よし よし。
야, 지금 노래. 진짜야. 여자친구는 제가 일부러 안 사귀는 거예요. 난 걸어다니는 CG야. 이게 못생긴 사람한테요, 못생겼다 하면요, 욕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야. <laughs> 그러면 안 돼. 정말 못생긴 사람한테 못생겼다 하잖아? 이제 그러면 싸우는 거야. 아니, 안 사귀는 거지. 당연히 안 사귀는 거지. 뭘 모르시네. 사실 이 연애하고 싶으면요, 나가서 그냥 한 시간만 앉아있으면 돼. 이제 그러면 번호 겁나 따입니다. <laughs> 진짜야. 도 말고. <laughs> 도 말고. 아, 진짠데? 아, 여러분들이 좀 의심 많으신데 진짜요. 리얼 팩트. 저번에 근데 진짜 되게 귀여운 아가씨가 나한테 저기요 이러면서 말 걸길래 되게 설렜거든? 근데 하필 그거였어. 자기가 공부하는 학생인데 <laughs> 공부하는 학생인데 <laughs> 알죠? 뭔지 알지?
ありがとう。
그쵸, 저 인기 많죠. 어마무시하지. 공부하는 학생인데 자기랑 어디 가재. 그게 그거잖아. 도를 믿으십니까? 그거였잖아. 당시 내가 20대 초반이었는데 되게 설렜어. 완전 내 타입이었는데. 진짜 완전 내 타입이었는데 도를 믿으십니까? 그거였어.
자기랑 얘기하자고. 당연히 시간 있다 했지. <laughs> 당연히. 진짜? 나는 한 2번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3번? 2번, 3번? 그게 왜 안 물어보냐면요, 못생겨서예요. 아, 쟤는 인상이 좀 별론데? 좀 그런 느낌인 거지. 그래? 나는 맨날 군대 갔다 왔냐 물어보던데. 맨날 물어봐요. 오늘은 근데 아주머니가 내 나이 아니까, 같이 일하는 아주머니 있잖아. 내 나이 아니까 혹시 결혼했냐고 물어보던데. 이제 딸을 소개시켜주려나? <laughs> 아, 이러면 또 곤란한데. 아이, 노안이라니 무슨 소리야.
내 안에
띠용. <laughs>
진구 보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난 악마다님 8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8개월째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원빈방송 8개월째 정말 감사합니다. 카드값에 쓰겠습니다. 근데 보통 진구를 보면은 짜증나지 않나? <laughs> 진구는 짜증나지 않나? 재혼? 근데 아주머니 근데 약간 뭐 성격이 좀 있으신데 귀여우세요. 제가 단발머리 좋아하는데 귀여우세요. 만약에 아주머니가 내 나이 때였으면은 내 타입이었을 것 같긴 해. 이 도라에몽은요 거의 토크방이에요. 나 근데 방제 바꿨니? 방제 바꿨나? 안 바꾼 것 같은데. 바꿨다. 근데 뭔가 좀 내 타입이야. 계란 매겨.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내가 먹었어.
ありがとな。はよ。
근데 그거 띄어쓰기 신경 많이 쓰나? 저는 별로 신경 안 쓰는데. 근데 그거 너무 딱딱 보내면은 그 여자애라고 톡할 때 애들이 화났네. <laughs> 제가 좀 맞춤법을 좀 신경 쓰는 편이었는데 애들이 약간 너무 딱딱한 것 같대. 이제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막 써요. 그런 게 있더라고. 물론 케바케겠지만. 아우, 란쥐 싼다. 매겨. <laughs> 매겨.
よし。
근데 방제는 이거 카테고리 정해야 돼. 그렇긴 해야 돼. 근데 대충 맞추면 돼요. 대충. 카테고리 안 맞추면요, 가끔 밴당한대요. <laughs> 요즘은 좀 봐준대. 조심해야 돼. 어? 야메이. 야, 부금 좀 틀까? 여러분들의 미래야. 없는데? 저거? 틀어줄까요? 별이 뜬 하늘? 어딨어? 여러분들은 별이 뜬 하늘에서 여자친구랑 같이 누워서 별을 본 적 있나요? 예전에 내가 무주 가봤는데, 야, 무주 별이 겁나 이뻤어. 그래?
よしよし。
전에 펜션 빌려가지고 그 위에 뚫린 펜션이었거든요? 그 누우면 이제 별이 보여. 와, 되게 이쁘던데? 무주?
ありがとう。
되게 이뻤어. 반딧불 축제도 하고요. 거기 스키장도 있는데 시즌마다 있어. 되게 이뻤어. 공기도 되게 좋아요. 갈만해.
ありがとう。
이게 우리가 서울이나 경기도 이런 데 공기가 별로야. 근데 거기는 공기 되게 좋아요. 딱 가면은 하늘의 별이 다 보여. 진짜 보석 같아요.
ありがとう。
이게 물론 지방이 좀 그럴 수 있긴 한데 거기 되게 이뻐.
ありがとう。
아, 공기는 강원도가 제일 좋으려나? 강원도? 강원교사? <laughs> 강원교사?
ありがとう。
아, 진짜요? 진님 사는데도 약간 공기 좋나? 숲밖에 없어? <laughs> 아리가또가 제일 많아요. 아리가또, 소래자, <laughs> 소래자, <laughs>
ありがとう。
아리가또. 요즘은 제가 선물을 많이 하니까 아리가또가 제일 많아요. 아직 없어? 도시에 나무가 많다. 그래도 공기가 뭐가 좀 좋나 보네요.
이거 만들까? 최종 목표야? 목장 꾸미는 거? 그거 같아요. 나도 비행기 타보고 싶다. 비행기. 전 태어나서 비행기 타본 적 없는데. 아, 엔딩이 있어요. 이 게임. 엔딩이 있는데 그 다음에 계속 게임 가능해요. 사실 제가 좀 빠르게 하고 있는 거래요. <laughs> 이게 빠른 거래. 난 느린 것 같은데 빠르대요. 비행기 불편해? 왜지? 비행기 불편하다고? 유리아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よしよし。
왜? 좁아요? 진짜 내가 모바일 게임에 현질 안 했으면은 유럽에 한 달 동안 호화롭게 여행했는데.
ありがとう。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애기도 울겠구나. 그러네. 저는 애기 우는 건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이게 애기가 너무 시끄럽게 울거나 그런 거 아니면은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애기 좋아해가지고 우는 것도 좀 귀여워요. <laughs> 우는 것도 겁나 귀여워. 근데 싫어하는 분 많아. 장비요? 장비는 지금 거의 금 아니면요. 이거 금 아니면 이거야. 은 하나 있고. 하루 종일 우는 거 못 봤어요, 전. 솔직히 애기는 내가 키울 자신 없는데 보는 건 귀여워. 그치? 얘 하루 종일 광산에 있어. <laughs> 그러니까 마을 주민하고 대화하고 광산질하고, 마을 주민 대화하고 광산질하고. 얘는 하루 일과 그거야. <laughs> 괭이질 그냥. <laughs> 천천히 즐기는 분들은 이렇게 안 한대요. 근데 광질을 해야 게임이 좀 편해. 후반이 편해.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편한 게 좋아. 느리면은 좀 답답해요.
근데 내가 좀 차분한 성격이었으면 뭐 천천히 하고 이럴 텐데 그게 안 돼. <laughs> 전혀 안 돼. 장가? 야, 나는 근데 결혼은 못할 것 같은데. 물론 내가 지금 모은 돈이 약간 있긴 해. 약간 있긴 한데 사실 지금도 쓰고 있잖아. 돈 쓰고 있고 돈을 버는 거는 이제 애매하니까 결혼은 여자가 저 먹여 살리는 거 아니면은 결혼 못 할걸요? 근데 어떤 정신 나간 여자 그러겠어. <laughs> 그렇지 않아? 결혼은 안 될 것 같아. 근데 요즘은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공무원들 많이 뽑는데 그 매 해마다 되게 많이 뽑잖아. 공무원 부부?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 수입도 안정적이고 나라에서 해주는 거 있고. 그치, 결혼할 필요 없어요. 근데 혼자 사는 것도 괜찮아. 물론 여러분들은 의도하지 않게 혼자 살겠지만 혼자 사는 거 나쁘지 않아요. 결혼하면 또 불편한 것도 많을 거야 아마. 야, 심지어 마음 맞는 친구랑도 살다가 싸우는데 결혼은 얼마나 힘들겠어. 심지어 애 낳아봐. 제가 애기는 귀엽지만 애를 키울 자신이 없어요. 진짜. 진구요? 진구가 귀엽다고? 진구가? CK님 혹시 도라에몽 애니 못 보셨나요? 네가 귀엽다고요? 도라에몽 못 보셨구나. 아, 초록이? 아, 초록이는 이제 외줄 좀 더 넣으려고요. 넣어가지고 오프라인 하면 되게 안 이쁜데 이쁜 걸로 더 이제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 어? 나 오늘 알바비 들어왔나? 알바비 들어왔나? 궁금한데? 아, 일단 하단 배너부터 바꿀 거예요. 하단 배너 전부 바꿀 겁니다. 싸그리 전부. 이미 알아봤어요. 하단 배너 바꾸는데 한 별로 안 들던데? 한 10만원이면 바꾸는 것 같던데? 10몇만원? 하단 배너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화면 바꾸고 그러려고.
나도 약간 가끔 내가 그림을 잘 그렸으면 좋겠어. 컴퓨터요? 송출컴은 고친 것 같은, 새로 이제 샀어요. 새로 샀는데 처음에 킬 때 블루 스크린 뜨는 거 외에는 괜찮고요. 게임컴은 안 되고요. <laughs> 플스는 파워 나갔습니다. 아, 진구가 힘 겁나 세. 갱질 하는 거 봐. 하루에 10시간 이상 있어. 모르겠어요. 요즘 약간 나 악재가 있나봐. 3700X, X570, 파워는 골드 full modular 750W 전부 샀어요. 한 80만원 좀 안 되게 쓴 것 같아. 싸게 샀어. 일단 송출컴은 뭔가 내가 세팅을 잘못한 것 같고 게임컴은 왠지 모르겠어. 농상 가가지고요. 제일 싼 데 있더라고요. 싸게 사왔습니다. 지금 게임컴이 갑자기 안 돼가지고 컴퓨터 게임 못해요 지금. 그러니까 닌텐도 외에는 게임 안 돼. 플스도 고장나가지고 플스도 못해요. 아니 게임컴은 갑자기 안 되는 거야. 갑자기. 그러니까 정확히는 다 되는데 이 캡처보드로 오는 신호가 안 잡혀요. 갑자기. HDMI가 안 돼. 게임컴? 아니 게임컴 아닌데? 게임컴은 건든 거 없어요. 갑자기 안 되는 거야. 송출컴은 램만 했지. 램만 했는데 블루 스크린 떠요. 이유는 모르겠어. 컴맹이어가지고 모르겠어. 다른 분들이 이제 알려주는 거 좀 하고 있는데 해봐야지 또. 일단 분배기 새로 샀고요. 또 분배기 샀고 그 다음에 나 가끔 OBS 튕기잖아. 그래서 이제 음향 장비 하나 더 살려고요. 하나 더 사거나 업그레이드 하려고. 아니 안 닦았는데? 음향 장비를 기계를 두 개 연결하려 하는데 아니면은 그냥 300만원짜리 하나 살까도 해. 또 아니면은 다른 거랑 연결하고 또 다른 거랑 연결하고 그럴까 해. 잘 모르겠어 나도.
지금 게 240만원짜리인데요. 여기다 60만원짜리 사면은 다른 프로그램으로 방송돼요. 오디오 인터페이스요. 근데 어차피 살려면은 그것도 300이야 이미. 지우개? 오, 감사합니다. 한번 해봐야겠다. 지우개. 아! 실수했는데? 젠장. 들어와졌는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여기다가 60만원짜리 달나 300만원짜리 하나 사나 그냥 300이야. 어차피 300이야. 그리고 300이란 게 사실 내가 추가로 쓰는 돈은 얼마 안 돼요. 이미 산 거기 때문에. <laughs> 램뻥 난데. <laughs> 일단 하나씩 해봐야겠구만. 어우, 다이아몬드 댕꿀. 다이아몬드 잘 나오는데 오늘 운빨 터지는구만. 새거? 알겠습니다. 아, 맞다. 여러분, 저 내일 일 안 가요. 행복해요. 다리 뼈가지고 일 안 가요. 아우, 댕꿀. <laughs> 오늘 넘어져가지고 아, 일하는 거 어떡하냐 이랬는데 내일 일 안 가니까 댕꿀이야. <laughs> 신난다. 강원님도요? 이제 방학인가? 그 방학 그 후에 나가는 건지 안 나가시나? 근데 사실 컴퓨터는 모르면은 돈 쓰는 수밖에 없어. 당해 심지어. 나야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조금씩 배우는 건데 모르면 당해. 맞아. 근데 심지어 그 부품을요 바꿔치기 하는 분이 있대. 그런 분들이 좀 양심 없는 거지. 원래 그냥 일하시는 분들은 문제 없어요. 전력 부족? 램은 하라는 대로 넣었는데 바꿔치기 되게 많대요. 조심해야 돼요. 진짜 많대요. 이게 모르는 사람한테는 그런 경우가 좀 많대. 아니면은 뭐 메인보드 고장 아닌데 이거 메인보드 고장이네요 이러면서 안 좋은 메인보드 추천하고요. 그 메인보드를 본인이 중고로 파는 거야. 이런 경우도 많대요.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CPU는 어지간하면 고장이 안 나. 그러니까 보통 거짓말 많이 하는 게 메인보드 파워래요.
요즘은 근데 소비자가 똑똑해가지고 별로 안 그렇긴 하지. 특히나 근데 여성분들은 컴퓨터에 관심 없는 분들 되게 많아. 컴퓨터에 관심 없는 분들 많으니까 여성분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타깃인 것 같아. 접불? 한번 봐야겠다. 램이라고? 램? 5번 아닌데? 한번 돌려봐야겠는데? 다시? 순정을 해봐야겠는데? 야, 근데 DP는 잘 되는데 HDMI 선이 안 된다? 그건 이유가 뭐야? 그러니까 DP는 잘 인식하는데 HDMI를 인식 못해. 그건 뭐야? 케이블도 바꿔봤는데 그래요. 그리고 컴퓨터 켜질 때 삑! 소리 나. 삑! 글카가 간 건가? 게임컴이? 근데 원래 비품 말고 다른데? 다른 비품인데? 전에 들었던 비품이 아니고 느낌 좀 달라요. 근데 처음에 잘 됐는데 내가 분해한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하니까 그 다음부터 안 되는 거야. <laughs> 자, 진짜 마이너스 손인가? 쿨러는 괜찮은데? 싸제 쿨러예요. 트리니티. 근데 그 삑이 그거 같던데? 접불이라는 거 같던데, 접불. 검색해보니까. 삑! 이래요. 삑! 근데 다 잘 되는데 HDMI 선은 인식 못해. 가끔 컴퓨터가 부팅하면서 멈출 때 있고. 램 접촉? 근데 램도 많이 꼈다 켜봤는데 안 되던데. 싸우는 거야? 싸워봐. <laughs> 싸워봐. 우웅은 꺼지진 않아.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예 부팅할 때 부팅하면서 멈추거나 아니면 HDMI 인식 안 돼요. 됐다 안 됐다 해. 포트가 쇼트 났다. 그러면은 메인보드 문제인가? 아, 되게 애매한데. 일단 들고 가볼까? 일단 월요일날 한번 들고 가봐야겠는데. 접불? 일단은 글카랑 메인보드 떼가지고 들고 가봐야겠는데. 해보긴 했어요. 근데 뭔가 안 돼. 근데 내가 잘 못해서 그럴 거야 아마.
일단 두 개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두 개? 들고 가봐. 아니면 그 칼 사자. 2080 사자. 2080. 그걸 사던가. 그래 봐야겠다. 아니면 사 하나. 2080. 사는 게 사실 제일 편해. 아, 잠깐만. <laughs> 실수했다. <laughs> 뇌절 왔는데. 아니, 뇌절 왔잖아? 원래 이 게임이 할 때 잡담을 좀 많이 하긴 하는데 순간 뇌절 왔어. <laughs> 으증이? 으증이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래? 어? 야, 잠깐만. 야! 얘 신기하다. 야, 길어봐. 지금도요? 에바다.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잡아야 돼. 기다려봐. 야, 잠자리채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쟤 처음 봐. 얘 잡아야 된다. 아! 아, 미친. 아, 미친. 아, 못 잡았어. 아, 노리고 있었는데. 나방 처음 본데. 아, 탐나는데. 지금 제가 도끼를 원래 최종 업그레이드했는데 깜빡하고 실수해가지고 다른 걸 업그레이드했어요. 망치. 그래가지고 금도끼야. 너무 슬픈 것 같아요. 도라에몽이 되게 뭔가 아니 이상하게 게임할 때 사실 게임에 대해서 얘기할 건 거의 없어. <laughs> 누가 물어보는 거 아니면. 저번에 이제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 그러면 되게 약간 편해. 물어볼 게 없거든. 우린 특별한 거 아니면 물어볼 게 없어요, 얘가. 근데 게임이 약간 힐링돼. 그러니까 잡담 방송인데 게임 뭐랄까? 그냥 단순 반복 노가다 하는 건데 브금도 그렇고요. 되게 괜찮아요. 물론 하다가 좀 졸립다는 분인데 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곤충? 근데 곤충은 사실 파는 분 있었는데 돈이 안 돼. 디아보다? A 때문인가? A! A!
솔비 진구가 좀 별로야. <laughs> 진구가 좀 에바 참치야. 캐릭만 바꿀 수 있으면 겁나 좋았는데. 이슬이었으면 대박인데 진구가 좀, 진구가 좀 아니야. 그러니까 DLC로 팔면 되는데. 내가 이슬이가 한 2, 3만 원 했으면은 많이 팔렸을 것 같아. 2, 3만 원. 그 정도면 살만하지 않나? 2, 3만 원? 괜찮지 않나? 되게 진구가 마음에 안 들어요. 게임은 만족해가지고 잘하긴 해. 아, 실수했다. 아, 뭐지? 아, 뭐지? 저 고구마 4성 아닌가? 어? 잠깐만. 이러면 이제 얘는 5성 고구마 아니야? 이거 5성 고구마인 것 같은데? 실한가? 설마 5성 고구마? 밭이요? 밭 되게 이쁘지 않아? 이거 내가 어제 꾸몄어. 이거 봐. 농장에 이거 꾸몄어요. 괜찮죠? 문도 있어. 진이 꺼져봐. 아, 너 꺼져봐. 진아, 그러지 말자. 치워. 근데 이게 이어지는 게 안 돼요. 문도 있어 이제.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왜? 괜찮지? <laughs> 어때? 사실 저거 만들려면 만들 수 있긴 한데 지금 농사